문전성시.
门庭若市。
옛날 제나라의 재상 축이는 임금에게 충고를 드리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축이는 거울을 보며 아내에게
나와 동네 미남으로 소문난 서공. 누가 더 잘생겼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내는 당연히 남편인 축이가 더 잘생겼다고 했고 첩에게도 같은 질문을 했더니 역시 축이가 더 잘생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온 손님에게 물어보니 마찬가지로 축이가 더 잘생겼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서공을 보니 자신이 더 못생겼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축이는 이 일을 통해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이유를 깨달았고 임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아내와 첩, 손님들은 저를 칭찬했지만 각자의 입장 때문에 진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임금님께서도 신하들로부터 진실된 말을 듣기 어려울 것입니다. 축이의 말을 들은 임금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신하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궁궐 앞은 마치 시장처럼 사람들로 북적거렸습니다. 문전성시라는 말은 바로 이 이야기에서 나온 것으로 문 앞과 뜰이 마치 시장처럼 사람들로 북적거릴 정도로 매우 번화하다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리더십, 소통, 진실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